안녕하십니까, 안뱅입니다. 오늘은 액션캠 인스타 삼육공 원 알에스에 달 마이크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마이크는 알리에서 산 요거예요. 요거 요거 미니 마이크인데 요거 한 삼천 원인가 주고 샀습니다. 이천 원인가 삼천 원 주고 샀는데 요게 과연 이 녀석에 장착을 했을 때 어떤 음질을 보여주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청소 마저 하고 올게요. 청소를 마치고 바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요 인스타 삼육공 원 알에스에 요 어댑터를 사야 됩니다. 요 어댑터 요게 이만 육천육백 원입니다. 한쪽은 마이크를 꽂을 수 있고 반대쪽은 요렇게 유에스비-C 포트가 있어서 충전을 하면서도 찍을 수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여기를 똑 빼고 이렇게 끼면 껴진다. 그러면 이런 비주얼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알리에서 산 요거 배송비까지 삼천오백 원 줬어요. 요거 딱 요렇게 왔습니다. 비닐봉지 담아서 왔어요. 그래서 이 녀석은 구부릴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요 위에다가 끼면 끝. 자, 이렇게 되면 무게도 부담 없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써보려고 샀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 마이크보다 이 어댑터가 훨씬 더 비쌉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이 테스트를 하려고 평소에 쓰던 핀 마이크가 아니고 요 지금 샷건 마이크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수음이 잘 되고 있겠죠? 이 보야 건데 아주 가성비 제품으로 유명하죠. 그래서 이 보야 마이크로 지금 녹음을 하고 있고 이 녀석과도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비교할 거, 이 인스타 삼육공 원 알에스의 그냥 기본 음질과 그다음에 이 마이크를 사용했을 때 기본 음질을 비교해 볼 것이고, 그 다음에 지금 찍고 있는 알파 육천사백의 그냥 마이크 음질과 그 다음에 요 지금 보여드렸던 보야 샷건 마이크 요걸 달았을 때 그 음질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삼백육십 도 카메라를 장착하고 요렇게 달게 되면 요게 튀어나와 있잖아요. 삼백육십 도 카메라에 걸립니다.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 이렇게 돌리거나 이렇게 돌려서 이게 안 나오게 해야 돼요. 아니면 뭐 위로 올리든가. 근데 위로 올리면은 뭐 이렇게 들고 다니면 될 텐데 이렇게 위로 들고 다니게 될 경우에는 조금 그 의미가 떨어질 것 같아서 좀 내려서 좀 안 보이게 옆으로 뭐 이렇게 한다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스타 원 알에스를 마이크를 연결하게 되면 이 마이크 게이지가 뜹니다. 이게 원래 안 뜨는데 지금 뜨고 있어요. 지금 실내 소음이 굉장히 조금 큰 편이에요. 히터를 틀어서 이 히터 소리가 좀 계속 들어갈 텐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찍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소리는 알파 육천사백과 보야 샷건 마이크고 지금 이 녀석은 실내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외장 마이크를 통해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insta360 원 알에스의 기본 마이크 성능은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insta360 원 알에스의 보야의 샷건 마이크를 달아놓고 여기 비슷한 위치에 올려놓고 한번 수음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소니 알파 육천사백도 마이크 없이 기본으로 지금 녹음을 하고 있어요. 자, 다음은 요 알파 육천사백에 알리에서 주문한 요 삼천오백 원짜리 미니 마이크를 달아놨을 때의 음질 테스트입니다. 채널 하나만 뜨고 있어요. 지금 모노로 녹음이 되는 것 같은데 어쨌든 모노로도 어떤 수음 소리가 나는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전열기가 돌아가고 있어가지고 지금 히터를 틀어서 이 히터 소리가 좀 계속 들어갈 텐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찍어 보겠습니다. 알파 육천사백에 보야의 샷건 마이크를 장착한 다음에 야외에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음질 수음이 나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미니 마이크를 달았을 때 음질 테스트입니다. 지금 야외에서 찍고 있어요. 뭐 야외가 조금 시끌시끌하고 차들도 지나다니면 좀 좋긴 한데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알파 육천사백의 기본 마이크입니다. 기본 내장 마이크고 상태가 나는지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insta360 원 알에스의 기본, 기본 내장 마이크로 지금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역시 insta360 원 알에스의 미니 마이크를 장착했을 때의 수음 상태입니다. 지금 이 녀석도, 이 녀석은 지금 보야의 샷건 마이크를 장착을 했을 때입니다. 편집을 하다가 보니까 소리가 너무 작아요. 이게 오히려 그냥 내장 마이크보다 외장의 소리가 더 작아서 지금 gain을 육까지 최대한으로 올리고 다시 영상을 찍으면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알리에서 구매한 미니 마이크가 되겠습니다. 미니 마이크를 장착을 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gain을 육까지 올리고 나서 지금 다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북적북적 시끄러운 상황 속에서 테스트. 음식점에서 지금 엄청 시끄러운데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지금은 미니 마이크로 녹음을 하고 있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미니 마이크를 장착을 하면 뭐 거의 달았는지 안 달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마이크의 성능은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 대비해서 나쁘지 않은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이 카메라, 즉 알파 육천사백에서 테스트를 했을 때처럼 이 오디오 성능이 뒷받침해주는 카메라의 경우에는 효과가 좀 확실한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의외였던 점은 액션캠에 달려고 산 건데 액션캠에서는 뭐 크게 성능을 못 보여줬습니다. 뭐 고프로에서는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구매한 insta360 같은 경우에는 아답터가 조금 아쉬운 건지 아니면 insta360의 그 외장 뭐 관련된 것이 조금 약한 건지 잘 모르겠어요. 또 반면에 내장 마이크 성능이 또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오히려 액션캠용으로 샀지만 굳이 외장 마이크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어댑터 비용도 들어야 되죠. 이 마이크도 사야 되는데 인위적으로 gain을 올려서 사용한 거랑 뭐 그냥 마이크 없이 내장 마이크 사용한 거랑 뭐 크게 음량 차이라든지 뭐 못 느끼는 것 같아서 insta360 알에스 같은 경우에는 뭐 굳이 사용을 안 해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또 모르죠. 뭐 지금 사용했던 마이크들이 뭐 전원을 이제 따로 공급을 하지 않는 제품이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전원을 따로 공급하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또 다를 수가 있어요. 핀 마이크를 또 무선 마이크를 연결을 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닌 이상은 이렇게 뭐 지향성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효과가 좀 떨어지는 것 같다, 뭐 이렇게 결론을 낼 수 있을 것 같고, 대신 이제 카메라에 달았을 때는 효과가 있다. 이제 카메라 이제 큰 거 달는 게 조금 이제 시선이 좀 부담스러운 경우에는 이렇게 조그만 걸 달으면 그래도 내장 마이크보다는 효과가 있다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카트!